자, 예제 1번부터 볼게.
네.
자, 봐봐. 상황을 항상 이해해야 돼. 자, 보자. 우리 일단 사탕은 32개가 있대. 그지?
네.
자, 일단 분석 좀 해보자. 사탕은 32개가 있고 초콜릿은 48개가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어.
많이 있네.
가능한 많은 학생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대. 그지?
어?
그랬을 때 학생 수를 구하는 과정이래.
32명.
자, 그러면 구해보자. 자, 사탕 32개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줘야 되거든?
아, 시,
그러면 학생의 수는 32의 약수가 돼야 된다. 맞지?
약수.
자, 32의 약수가 돼야 될 거야. 그래야 똑같이 나눠줄 수 있어.
네.
자, 초콜릿을 48개 나눠줘야 되니까 48의 약수여야 하는 거지.
약수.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학생은 뭐다? 32와 48의 공약수다.
그, 최대 공약수?
그 중에서 뭐래? 가능한 많은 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32와 48에 뭘 구하면 돼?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됐지?
<gasps> 8,
자, 최대 공약수 구해보자. 32, 48. 먼저 2로 나눌 수 있지? 16이 되고 24가 될 거야.
8,
자, 또 2로 나눌 수 있지? 8이 되고 12가 되고 또 2로 나누면 4가 되고 6이 되지.
4, 6,
또 2로 나누면 2가 되고 3이 되지?
8,
그러면 2가 몇 번 곱해지면 돼?
4번.
4번. 그럼 8이 아니고 16.
아,
됐지? 16명에게 나눠줄 수 있겠다가 되는 것이. 이해되니 이거? 무슨 소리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수가 주어진 숫자의 약수인지 배수인지를 파악해야 돼. 알았지?
아, 잠깐만요.
잠시만, 근데 진짜 네모칸에다 못 써야 돼요.
니네가 알아서 쳐.
48에 뭐뭐뭐,
48에 최소 공배수
공약수여야 하지.
엥?
아, 그냥.
공약수. 그치? 그러니까 근데 제일 많이 나눠줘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여야 되지.
최대,
이건 1이다.
그리고 이제 2, 4, 16이니까,
48은 몇이야? 2의 4제곱 곱하기 3이잖아?
그래요?
그러니까 16이다.
5.
됐니?
배를 보고 뼈인 줄 알았네.
자, 1-1번 풀어보자. 자, 예제 2번 보자. 자, 똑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모양의 천조각을 꿰매어서 가로 길이가 200, 세로 길이가 120인 직사각형 모양의 이불을 만들려고 한대. 자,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이겠다라는 거지. 이쪽으로 붙일 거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붙여 나가겠지? 자, 그렇게 붙여서 이렇게 커다란 얘를 만들겠다라는 소리지. 그랬을 때 가로가 200이 되고 싶고 세로가 120이 되고 싶다.
됐지?
예.
자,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마찬가지로 200으로 나누어서 떨어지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치?
200?
200의 약수가 돼야 돼. 그치? 이 길이는 200의 약수겠다.
아,
X는 200의 약수이면서 누구의 약수? 120의 약수이기도 해야 되는 거지.
1, 2, 3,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 구해주면 되겠지?
2 아니라 1, 2, 3.
자, 최대 공약수 구한다. 200, 120. 먼저 10으로 나누자.
2, 아,
20, 10이 되겠지? 자, 그 다음 2로 나눌게. 10, 6 될 거고 또 2로 나누면 5, 3 되겠지?
네.
그럼 최대 공약수는 몇이다? 40이 되는 거지?
2, 40.
됐지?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40이 된다. 됐지?
안 알아.
자, 2-1번 풀어볼게. 자, 3번 볼게. 자, 서로 맞물려 도는 톱니바퀴의 수가 18개고 21개가 있대.
다시 이상한.
그치? 회전하기 시작해서 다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리게 되는 과정을 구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톱니가 이렇게 두 개가 돌 거야.
예.
그치? 여기가 처음에 맞물린 곳이라고 쳐보자.
쓴 거 같은데요.
자, 얘가 18개지 지금.
예.
그럼 한 바퀴를 돌면 18개가 돌 거고, 두 바퀴를 돌면 36개가 돌 거고, 세 바퀴를 돌면 54개가 돌겠지.
잠시만요. 그래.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되니까 얘는 18에 몇 개? 배수만큼 돌아야 될 거야. 그래야 원래 자리로 돌아와.
예.
그렇지? 자, 그리고 얘는 21개잖아. 두 바퀴를 돌면은 42개가 될 거고, 세 바퀴 돌면 63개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지?
예. 공약수.
그럼 얘는 21에 뭐가 돼야 돼? 마찬가지로 배수가 돼야지 원래 자리로 돌아와. 됐지?
배수?
그러면 둘 다 원래 자리로 돌아오려면 18의 배수이면서 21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18과 21의 공배수가 돼야 될 거고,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얘를 구해주면 되지.
네.
됐지?
2가 아닌 3.
자, 그러면 18하고 21 나눠보자. 마찬가지로 3 나누면 6 되고 7 되겠지.
6, 7.
더 이상 안 나눠주지? 그러면 답은 3 곱하기 6 곱하기 7이 되겠네?
아,
됐지? 그러면 18 되고 7 곱하면 되지? 8, 7에 56, 7, 1은 7이니까 126. 자, 그래서 톱니는 총 126개가 돌아가야 된다.
아하.
최소 공배수.
됐지?
조금만. 에?
응, 공배수.
아, 네.
자, 풀어봐. 3-1번.
공,
자, 얘들아 4번 보자.
네.
볼게. 자, 원 모양의 호수 둘레를 따라서 한 바퀴를 도는데 승우는 15분이 걸린대. 자, 이렇게 원 모양을 돌 건데, 자, 승우는 여기서 출발해서 한 바퀴를 도는데 15분이 걸려. 자, 그리고 슬기는 21분이 걸려.
됐지? 같은 위치에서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돌 거야. 알았지? 자, 처음 위치에서 다시 만나려면 몇 분이 걸리냐? 이 소리지? 자, 그러면
호수의 2배.
승후는 자기 위치로 다시 돌아오려면 한 바퀴 돌려면 15분, 두 바퀴 돌려면 30분, 세 바퀴 돌려면 45분 이런 식이잖아?
시간이.
얘는 15에 배수가 되면은 자기 자리로 돌아올 수 있고, 슬기도 21에 배수만큼의 시간이 흐르면 자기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겠지?
네. 배수. 네.
근데 둘이 같이 돌아와야 되니까 시간이 똑같아야 되거든? 그러려면 15와 21의 공배수로 구해줄 수 있겠지?
3.
그 중에서 처음이니까 최소겠지?
네.
맞지? 자, 그래서 15와 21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3으로
120. 5.
15.
나누면 5, 7이지?
105 아니야?
다 곱하면 15 곱하기 7이니까 105가 되겠네? 그래서 105분이 걸린다.
안 까먹.
음.
이렇게 구해주면 되지. 자, 4-1번 풀어볼게.
저걸 빼야 되는 거지.
자, 특강 3번 본다. 자, 예제 1번 볼게. 자, 어떤 자연수로 80을 나누면 2가 남는다 라고 되어 있지?
네.
자, 이게 무슨 소린지 한번 적어보자. 자, 80을 어떤 자연수로 나눠주면 몇이 남는데? 2가 남는데. 이 소리지?
네.
자, 그리고 116을 어떤 자연수로 나누면 1이 부족하대.
네.
네.
됐어?
네.
자, 그럼 보자. 남는 거를 우리가 버려버리면 나누어 떨어지겠지. 맞지? 남는 걸 버리면 나누어 떨어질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는 80에서 2를 뺀 걸 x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 된다. 이 소리가 될 거야. 그러면 다시 78을 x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라는 소리야.
네.
이 얘기는 x는 뭐가 된다? 78의
약수.
약수다.
약수. <laughs> 네.
됐냐?
예.
네.
자, 그 다음 여기 봐봐. 자, 얘는 부족한 거야, 그지?
내가 이 새끼야.
부족한 건 채워줘야지 나누어 떨어질 거야.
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116에다가 1을 다시 이렇게 채워주면 x로 나눌 때 나머지가 0이 된다는 소리야. 그럼 x는 뭐가 된다?
X?
17의 약.
117의 약수가 된다는 소리지? 됐지? 그러니까 x는 결국 몇이다?
네.
78과 117의 공약수다. 그 중에서 어떤 얘 가장 큰 얘를 찾아라. 최대 공약수를 찾아라. 이 소리지?
네.
자, 최대 공약수 찾아보자. 78과 117 있고 지금 둘 다 3으로 나눌 수 있겠네? 얘는 26이 되고 얘는 39가 되지? 자, 두 개 13으로 나눌 수 있겠다. 그럼 얘는 2가 되고 얘는 3이 되지. 최대 공약수는 39가 되잖아?
네.
그러니까 x는 39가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지.
그래서 자, 밑에 예제 풀어보자.
와.
자, 똑같다.
아, 아,
개념은 똑같아. 자, 보자. 이번에는 8과 10의 어떤 수로 나누어도 5가 남는 자연수를 찾아보래.
어, 이거 45.
아까랑 거꾸로지, 그지? 자, 이번에는 x를 8로 나눴을 때 5가 남는다 이 소리고, 마찬가지로 x를 10으로 나눴을 때 5가 남는다 이 소리지.
네, 네.
맞죠, 여기까지? 자, 그럼 마찬가지로 남는 건 어떻게 한다?
네.
버려야 나눠 떨어지는 거야. 맞지?
네.
어,
그래서 x 빼기 5는 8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일 거고 10으로 나눠도 나머지가 0일 거야.
00. 45.
그러면 무슨 소리야? x 빼기 5는 8에
약수?
왜 약수야?
아니, 아니, 아니. 최저 공배수?
배수지.
배수.
최소 공배수가 아니고 배수?
배추.
맞아? 자, 그리고 10에 뭐이기도 해야 돼?
배수.
배수이기도 해야 돼.
그러면
그치? 자, 8과 10의 공배수 찾으면 되지? 그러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지?
A, A,
자, 그럼 최소 공배수부터 구하자. 80, 2로 나누면 4, 5, 다 곱하면 40이지.
2, 4, 9, 예,
응.
그러니까 x 빼기 5는 뭐가 된다? 40의 배수다. 40의 배수다. 이 소리지?
네.
그러면 제일 작은 수는 40이겠지? 그러면 x 빼기 5가 40이라는 소리지?
예.
그러면 x는 몇이다?
그러면,
45.
45다. 이렇게 되면 끝나지.
우와, 나
와,
아까랑 똑같지?
정답 맞췄어.
푸는 방식은 똑같다.
답이 나와 있는데.
답이 나와 있잖아.
자, 풀어보자.
그러면.